네, 반갑습니다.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. 어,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골디파이 관련해서 이제 그 버그, 일종의 그 친구 초대를 했는데도 초기화되는 현상들에 대해서 어, 좀 열이 받아가지고 관리자 분께 좀 이렇게 뭐 좀 따져 물어갖고 하여튼 거기에 대한 답변 영상으로 이제 올린 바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영상에 이어서 우리가 현재 지금 채굴하고 있는 양은 어느 정도를 채굴을 하는 것일까라고 해서 영상도 같이 띄웠는데, 어, 그 부분에 대한, 어, 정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 어저께 새벽에, 아, 오늘 새벽이죠. 새벽 한 시에, 예, 유티씨 기준으로 에이엠에이가 있었는데, 어, 제가 그 방송은 듣지는 못했어요. 기다리고 있었는데 공지가 없어가지고, 어, 실제로 들으려면 디스코드 방으로 들어가야 되더라고요. 전 텔레그램에 계속 대기하고 있었는데 하여튼 기회를 놓쳤어요. 어, 그리고 나서 이제, 어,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미디움을 통해서 하나의 공지사항이 있는데, 자, 그 부분에서 일단 다시 봐야 될 것 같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어떤 내용인지 보겠습니다. 자, 미디움을 통해서 이제 공지가 된 내용인데, 자, 여기에 이제 뭐 골디파이에 대해서 이제 메타버스 게임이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고, 자, 현재까지의 이제 성과를 일단 뭐 먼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지금 이 앱이 이제, 이제 이월 이십오일 날 첫날에 나오자마자 이만 건의 다운로드 수를 기록을 했다. 자, 이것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앱 자체가 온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일단은 사전 그 채굴 할 수 있는 그 앱을 미리 그냥 빨리 출시를 하자라고 하는 그 사전 투표에 의해서 이렇게 불안정하지만 이렇게 앱이 출시가 됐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현재까지는 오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이 앱을 다운로드 받은 상태이다 라고 하면서 단기간에 지난 이 주 동안, 이 주 만에 이 정도의 성과를 이뤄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서두에, 자, 이 부분부터 이제 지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그 우리가 채굴하고 있는 것은 G 토큰이라고 하는 것이고, 실제로 골디파이가 상장을 하고 있는 것은 GOD 토큰입니다. 자, 그럼 명백하게 이제 말씀드리면 현재 우리가 지금 사전 채굴 앱으로 G 토큰이란 거를 채굴하고 있는 겁니다. 상장 예정에 앞두고 있는 이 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게 있는 건 아니라는 말이죠. 그래서 여기서도 언급을 하고 있는 게, 자, 골드, 골디파이 그 free mining 앱에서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. 자, 골디의 번식과 강화에서부터 게임 내 G 토큰을 통해서 GOD 토큰으로 이전한다 라는 겁니다. 자, 현재 지금 그 메타버스 게임에 이제 필요한, 어, 이 그거를, 어, 이 G 토큰을 이제 사전에 우리가 채굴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G 토큰을 전환하는, 전환하는데 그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다음 중요한 문구. 자, 골디파이가 아이디오가 코앞으로 다가왔고, 자, 그게 삼월 십오일이죠. 자, 그러고 나서 삼월 말까지는 그 이어서 그 씨이엑스에 상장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점쳐졌죠. 자, 그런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대로라면 삼월 십칠일에 상장을 한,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 삼월 십칠일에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G 토큰을 빨리 채굴하기 시작할수록 여러분은 더 많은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. 자, 업데이트를 최우선으로 하려면 여기에 가입을 하십시오. 어, 골디파이 그 디스코드 채널에 가입을 해라 라고 하는 건데, 일 차적인 공지를 디스코드를 통해서 먼저 공지를 하겠다는 겁니다. 자, 어찌됐건 이로써 결론은 났습니다. 현재 우리가 채굴을 하는 거는 GOD 코인, 상장 예정에 있는 이 코인을 교환하기 위해서 어, 미리 어제 그 채굴을 하는 개념이고, G 토큰이라고 하는 거는 게임상에 필요한 강화나 육성에 필요한 토큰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메타버스에서도 GOD 토큰을 어, 채굴이 되는 게 아니라 G 토큰을 역시 채굴이 돼서 GOD 토큰으로 어, 전송하기 위한 과정이다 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현재 아이디오가 예정되어 있는 가격과 어, 그 다음에 상장 예상 가격, 어, 지난 그, 저, 이미 앞서 공지가 된 내용대로 보면 골디파이는 이제 개당, 어, 여기 영 점 일이 달러입니다. 자, 시간적으로 이게 여유가 없기 때문에 아이디오 가격에서 조금 더 이제 또 상승된 그 가격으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점쳐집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영 점 일이 달러에서 영 점 일오 달러 뭐 이 정도, 또는 뭐 두 배 정도, 영 점 이 달러 정도, 이 정도를 기대해 볼 수는 있는데 어디까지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, 자, 그러면 현재 우리가 금 채굴을 하고 있는 것에 대비해서 교환 비율이라는 게 분명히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현재 지금 우리가 많은 분들이 지금 뭐, 뭐 에러가 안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백 명의 초대가 이미 완료가 돼가지고 뭐 와이파이 모드 꺼버리고 그렇게 채굴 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대요. 그래서 그것, 그것도 어차피 그대로 남아가니, 남겨지니까 채굴량은 보존이 되니까 그렇게 채굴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랬을 때 그러면 현재 그 tokenomics를 다시 한번 보죠. 현재 GOD 코인의 tokenomics. 자, 여기 tokenomics에 보면 전체 총 발행량은 이억 칠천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. 비이피 이십으로. 자, 그러면 여기에 할당되어 있는 값을 볼게요.
자, 확대가 되나? 예, 전체에 이제 그 각 구성비마다의 이제 퍼센테이지가 할당률이 있습니다. 자, previous price 그 presale은 아니고, 뭐 전략 뭐 파트너, 자, 아이디오 아니고, 자, 이건 팀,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, 그 다음에 게임 개발 이쪽인데, 아무래도 여기에 유동성과 ecosystem 피투이에 할당되어 있는 이 삼십오 퍼센트가 여기에 채굴에 대한 보상, 어, 게임과 관련된 이 그 할당률이 아닐까. 그러면 이억 칠천만 개 중에 그러면 이 삼십오 퍼센트에 대한 할당 비율은 약 구천, 구천만 개 정도 되지, 밖에 되지 않습니다. 일억 개도 채 되지 않아요. 자, 그러면 현재 채굴 속도를 가지고 어느 정도로 채굴하고 있는 것인가? 자, 그래서 생각만 해도 어마어마하죠. 지금 채굴량만 봐도 어마어마한데. 자, 그런데 여기에 토큰 그 여기 metrics bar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리크, 그 유동성 채굴과 이제 피투이 ecosystem에 할당되어 있는 이 파란색 바. 자, 지금 여기서 보면 쿼터 투부터 해서 여기 이천이십이 년 쿼터 투부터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각 오 퍼센트씩. 자, 그렇다고 보면 여기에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그리고 여섯, 일곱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삼십오 퍼센트. 자, 이것에 대한 일정은 부분적으로 차이는 있겠지만 어찌되었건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확인됩니다. 각 일정별, 구간별. 자, 그러면 여기서 대충 교환 비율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대충 산출해 보자고요. 어, 현재 활성 유저가 이 정도 오만 명 정도고, 제가 시간당 채굴하는 게, 어, 그 이제 팀 구성을 한 게 삼십칠 명이에요. 그래서 시간당 속도는 이 점 삼칠사입니다. 자, 제 기준으로만 볼게요. 자, 그러면 하루에 채굴하는 양이 오만 육천구백칠십육 개고, 일일 채굴하는 양이, 어, 육백칠십육만 개 전 세계적으로. 자, 벌써 가동일수가 십이 일 지났다고 봤을 때 약 영 점 팔억 개나 벌써 채굴을 한 거죠. 그러면 이미 지금 기준치를 벗어난 거하고 똑같습니다. 만약에 활성 유저가 오십만 명이다 하면 일일 채굴량 육천칠백만 개씩을 계속 채굴하는 셈이죠. 여기서 일 년만 더 해버리면 이백사십육억 개, 이백사십칠억 개 정도 채굴되는 셈이거든요. 그러면 한참 못 미치니까 아무래도 그럼 교환 비율이란 게 생기겠구나라는 겁니다. 자, 이것에 대해서 명확하진 않습니다. 나중에 이것이 이제 뭐, 뭐 또 다른 또 공지가 있겠죠. 지금 할 일도 많아요. 그냥 앱도 업데이트도 해야 되고 이런 것도 많은데, 그래서 공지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값은 현재의 채굴한 값에 대해서 여기서 그냥 요 기준으로, 이 referral 수준으로 이 채굴 속도를 가졌을 때에 예상되는 교환되는 수량은 약 이백육십 개, 당 한 개로 되지 않을까. 자, 또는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세 배가 더 오른다 라고 하면은 대략 한 뭐, 한 뭐 두 배까지 오른다 해도 오백 개당 한 개 정도의 코인으로 전환되는 게 아닌가 라고도 보여요. 자, 그래서 이건 뭐 어디까지 제 계산법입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일단 분명한 거는 현재의 G 토큰과 상장 예정에 있는 지오디와의 별개에 있는, 자, 현재 G, G 토큰은 지오디로의 교환을 하기 위해서 사전 채굴하는 것, 그리고 메타버스 게임에 필요한 매개체의 코인이란 것, 게임 코인이란 것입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일단 요걸 좀 지켜보자고요. 일단은. 어, 일단은, 예, 예, 다시 좀 지켜보고, 그 다음에 현재 그 남아있는 거는 앱 업데이트, 업데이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삼월 십칠일 날 여기 나, 미디엄에 나와 있는 대로 삼월 십칠일 날 그 상장가 체크해보고, 어느 상장, 어느 상장 그 거래소에 상장이 되는지 체크해보고, 그 다음에 교환 비율, 그 다음에 출금, 예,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뭐 여러 가지 할 일이 되게 많아요, 여기서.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앱을 업데이트를 기다리고, 어, 빠른, 빨리 팀원을 구성을 해서 많은 시간당 채굴 보상률을 올리는 게, 그것이 일단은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상장 가격하고 이런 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기 때문에, 자, 뭐 이런 뭐 바보 같은 생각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이게 또 뭐 맞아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그냥 가볍게 시청해 주셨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